사랑과 평화가 함께하는 가톨릭 한마당.
오늘의 복음 말씀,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성 정하상 바오로 성당 이경환 신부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일생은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가는 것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거운 짐을 진 것만이 아니라 무거운 짐을 진 데다가 먼 길을 가야 돼요. 그것이 인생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가야 하는 거죠. 빨리 가다 보면 쉽게 지치기 마련입니다. 여기 마라톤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래서 인생을 마라톤과 비유하는 경우가 있죠. 너무 빨리 앞에 소진하다 보면 나중에 포기를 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기는 것처럼 인생도 그러합니다. 삶은 아무렇게나 살기는 너무나 고귀하죠. 그래서 그것을 의미하면서 천천히 가기 위해서 어쩌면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인생의 의미를 찾고자 믿음의 길에 들어선 거라 볼 수 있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신앙의 가르침을 멍에에 비유합니다. 멍에는 소의 목에 걸어두는 구부러진 막대기이죠. 여기 계신 분들은 멍에가 뭔지 다 아시겠지만 그것에 줄을 매어서 소를 부립니다. 멍에가 없으면 소를 제대로 부리지 못하죠. 쟁기를 갈 때나 아니면 물건을 싣고 가는 그 수레를 걸지 못합니다. 어쩌면 멍에는 고삐와 같은 그런 역할도 하는 것이죠. 왜 고삐 풀린 망아지라는 말이 있죠. 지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날뛰는 그런 행동을 할 때 고삐 풀린 망아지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고삐 풀리다라는 말은 통제를 잃다라는 말이 되고 뜻이 될 것이고, 또 고삐를 늦추다라는 말은 경계심이나 긴장을 누그러뜨리다라는 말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우리네 인생에는 멋대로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아서 제동장치를 하지 않으면 어려움이 짐으로 다가옵니다. 사람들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싶은 것만 보려 합니다. 또 좋은 것만 찾으려 하고 지운 것만 찾으려고 하죠. 맛있는 것만 먹고 싶고 즐거운 것만 찾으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 본성대로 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만 인생이 다 그렇게 녹록하게 그렇게 되지만은 않죠. 실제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그런 삶 또한 없습니다. 하고 싶지 않은 일도 해야 되고 피하고 싶은 어려움도 맞이해야 할 때 그 상황이 삶의 멍에가 되어 달라붙기 때문이죠. 어린이 때는 자기가 하고 싶고 유리하고 필요한 것만 하려고 합니다. 애들이죠, 그러니까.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도 계속 아이들처럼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싶은 대로만 할 수만은 없게 되죠. 그걸 알게 됩니다. 어른이 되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살게 되고. 그래서 각자에게 주어진 지고 나가야 할 멍에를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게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각자의 인생의 멍에겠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의 멍에를 기꺼이 받아들여야 함을 말씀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온 세상의 죄악을 짊어지셔야 했던 예수님의 멍에가 과연 편하고 과연 그 짐이 가벼우셨을까를 생각해 보면 그런 생각을 아니할 수 없게 되니까요. 그리고 왜 우리가 이 대림 시기 때 성탄을 준비하면서 이 복음을 읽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늘 깨어 준비하라고 하신 이 대림 시기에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는 어쩌면 고삐를 늦추지 말라는, 긴장을 누그러뜨리지 말라는, 그래서 빠르지는 않고 느리지만 내게 주어진 시간 안에서 그 순간순간을 놓치지 말고 천천히 음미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를 곱비 채우시고 우리 멍에에 당신의 짐을 메우시는 하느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그 섭리 안에서 우리를 몰고 가실 수 있도록, 그래서 당신께서 하느님의 나라를 잘 가꾸어 나가서 우리 안에 좋은 수확물을 얻을 것이라는 희망을 버리지 말고 용기를 내라는 그런 말씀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차피 우리에게 고삐와 멍에와 짐은 놓여져 있는 거죠. 우리가 거부할 수도 없고 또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도 인정할 수밖에 없음을 알게 되죠. 그걸 인정하지 않고 몸부림치고 자기 자신이 하고픈 대로 가고픈 대로 하면 부리는 분도 힘들겠지만 본인 또한 더욱더 고통스럽고 힘들게 되겠죠.
어찌 보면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지금 내가 짊어맨 삶의 멍에들을 잘 지어나가라는 힘찬 격려일 것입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다가오시는 주님의 이끄심을 우리가 느끼면서 살 수 있도록, 삶을 힘겹고 걱정스러워하는 우리들에게 비록 힘겨운 삶을 짊어지어 주셨지만 당신의 고삐와 멍에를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주님께 우리 자신을 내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용기와 힘을 이 미사 안에서 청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지혜를 찾는 이에게. 말한 바를 진심으로 삶으로 옮기며 진심을 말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수많은 연설가가 몇 세기에 걸쳐 주옥 같은 지혜를 우리에게 쏟아부었습니다. 그들의 값진 충고는 높이 쌓아두어도 여전히 새 것이나 다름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 실제로 쓰여지는 것은 별로 없으니까요.
가톨릭 성가 97장입니다. 구원의 메시아.
이 세상 만민들이 구원을 바라며 주 예수 메시아께 애타게 구하니 주 안에 참된 삶 누리게 하소서. 구원의 메시아 어서 임하소서.
시카고 지역 카톨릭 한인 공동체 소식과 공지사항을 전해드리는 카톨릭 한마당 게시판 시간입니다. 시카고 지역 성당 성탄 대축일 밤미사 및 성탄 대축일 낮미사 안내입니다. 시카고 한국 순교자 성당은 12월 24일 오후 10시에 성탄 대축일 밤미사가, 12월 25일 오전 9시와 11시에 성탄 대축일 낮미사가 있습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당은 12월 24일 오후 10시에 성탄 대축일 밤미사가, 그리고 12월 25일 오전 11시에 성탄 대축일 낮미사가 있습니다. 한국 순교자의 모후 성당은 12월 24일 오후 8시에 성탄 대축일 밤미사가, 그리고 12월 25일 오전 11시에 성탄 대축일 낮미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은 12월 24일 오후 9시에 성탄 대축일 밤미사가 있고 12월 25일 오전 11시에 성탄 대축일 낮미사가 있습니다. 성 김대건 성당 예비신자 교리반 안내입니다. 2015년 1월 11일부터 시작하는 예비신자 교리반을 모집합니다. 주변에 영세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인도해 주시고 성 김대건 성당 사무실 630-250-0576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톨릭 성서 모임 창세기 과정 안내입니다. 단순한 지식적인 성서 공부가 아니라 성서를 읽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나누면서 성서와 신앙을 삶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카톨릭 성서 생활운동의 모임인 창세기 성서 그룹 모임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6개월에서 7개월 매주 모임을 갖고 모임 후에는 말씀의 봉사자로 양성되기 위해 연수를 받게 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신자들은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 사무실에 비치된 신청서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 성령 피정 안내입니다. 일시는 2015년 1월 2일 금요일 오후 12시부터 1월 4일 주일 오후 2시까지, 장소는 로욜라 리트릿 센터 우드스톡입니다. 대상은 청년으로 나이가 18살에서 39살까지, 지도는 김신혼 신부님과 최은 박사님입니다. 참가비는 140불로 신청과 문의는 양스테파니 stepaulchong.cym@gmail.com으로 하시면 됩니다. 불우이웃돕기 푸드 드라이브 안내입니다. 시카고 카톨릭 봉사단체 푸드 팬트리에 보낼 식품을 성정하상 성당 사회복지부에서 유스그룹과 함께 연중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접수처는 성당 복도에 비치한 푸드 드라이브 접수함이고 품목은 유통기간이 6개월 이상 남은 상하지 않은 식품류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웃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시카고 지역 성당 안내입니다. 시카고에 위치한 한국 순교자 성당 연락처는 773-205-5685, 아이타스카에 위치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당 연락처는 630-250-0576, 네이퍼빌에 위치한 한국 순교자의 모후 성당 연락처는 630-794-0203, 데스플레인에 위치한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 연락처는 847-699-6334입니다. 바티칸 소식입니다. 카톨릭 교회 쇄신과 교황청 개혁을 이끌고 있는 프란치스코 교황이 지난 21개월간의 교황직을 회고하며 저항은 있지만 그것은 좋은 징조입니다. 사람들이 반대하는 것도 숨기지 않고 모든 것을 공개하며 토론하는 것은 건강한 일입니다. 저항은 두렵지 않습니다라고 말했다고 아르헨티나 일간지 라 나시온이 지난 7일 보도했습니다. 교황 숙소인 산타마르타 201호실에서 교황과 50분간의 단독으로 인터뷰한 라시온은 교황은 시노드와 교황청 개혁에 관한 민감한 질문도 피하지 않았다면서 바쁜 일정 중에도 그는 친절했고 편안한 분위기를 주도했다고 전했습니다. 교황은 가정시노드에서 주교들이 몇몇 문제에 대해 서로 대립하자 언론들이 교황의 신혼여행은 끝났다고 보도한 것에 대해서 교황은 기준점이 아니기에 교황을 두고 달라졌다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교황은 일을 진행하고 모든 의견을 듣는 자리라고 설명했습니다. 교황은 또 교황청 개혁에 저항이 있느냐는 질문에 저항은 당연히 있다면서 그것은 건강하다는 신호며 다른 의견이 없다는 것이 오히려 이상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일부 교황청 평의회 조직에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소문에 대해선 평의회 의장은 항상 추기경이었고 교황과 가장 가까이 있어야 하기에 앞으로도 그럴 것이지만 사무총장까지 주교일 필요는 없다면서 남자든 여자든 부부이든 평의회 기구에 가장 적합한 사람을 찾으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보수주의자로 알려진 레이먼드 레오 버크 추기경이 시노드 직후 교황청 대심원장에서 물러난 것을 두고 이미 시노드 전에 결정된 일이었다면서 저는 버크 추기경이 대심원장으로서 시노드에 참가하기를 원했기에 시노드 후에 인사 발령이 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카톨릭 게시판 시간이었습니다.
하늘바라기가 부릅니다. Jesus Christ, You're My Life.
주님 나를 부르셨네, 나를 선택해 주셨네. 주님 앞에 가는 길은 두려움 하나 없네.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Hallelujah, hallelujah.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You are my life.
삶에 지친 영혼 앞에 희망의 샘을 주셨네. 뜻도 없는 기적으로 주를 보여주셨네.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Hallelujah, hallelujah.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You are my life. Hallelujah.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You are my life. Hallelujah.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Hallelujah.
가톨릭 교리. 오늘은 성탄의 의의와 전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탄의 의의는 구원의 약속이 실현되기 시작하였음과 참 생명의 빛이 도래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기쁜 소식이 복음이듯이 인류에게 구세주가 나심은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으로 태어나셨기에 우리의 스승이 되시는 구원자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의 선민으로서 유대인 사회에 나셨지만 그분의 구원 은총은 전체 인류에게 효과를 미치는 바 그리스도께서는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사람의 구원자로서 온 인류를 하느님의 자녀로 탄생케 하는 의의와 가치가 있습니다. 성탄의 전례로 예수 성탄 대축일 미사는 1970년 발표된 가톨릭 미사 집전 규제에 성탄 대축일의 모든 사제가 세 번의 미사를 드릴 수 있다고 규정하였습니다. 첫째 미사는 밤중에 드리는데 성자께서 성부로부터 영원히 탄생하심을 경축하게 됩니다. 둘째 미사는 새벽에 드리는데 성자께서 영원으로부터 우리가 사는 시간과 공간 사이에 육체를 가지고 마리아 몸에서 베들레헴의 구유에 태어나심을 경축합니다.
셋째 미사는 낮에 드리는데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요 구원자로 오심을 경축합니다. 세계와 함께 각자의 마음속에서 용솟음치는 주님의 탄생에 대한 기쁨과 감사를 표현합니다.
한국 성인들의 생애. 성 황석두 루카. 성 황석두 루카는 충청도 연풍의 양반 집안에서 3대 독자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아들이 자기 가문을 화려하게 번영케 할 것이라는 희망에 부풀어 열심히 글 공부를 시켰고 과거에 급제하여 출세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도 역시 아버지의 소망을 저버리지 않고 20세가 되던 해 과거를 보기 위해 한양으로 향하였는데 그가 묵은 어느 주막에서 천주교 신자를 만나 성교회의 도리를 듣고 큰 감명을 받은 나머지 천주교 교리책을 여러 권 얻어가지고 집을 떠난 지 3일 만에 부친에게로 돌아갔습니다. 부친은 아들이 되돌아온 이유를 알자 분노가 치밀어 아들을 마구 때리고 급기야는 작두를 마당 가운데에 놓고 아들의 목을 작두에 걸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황 루카가 태연히 목을 내밀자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면서 사랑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부친의 책망과 모진 매질에도 결코 굴하지 않고 그는 2년 이상을 말 한마디 하지 않고 벙어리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황 루카는 아버지 앞에 나아가 천주교 교리책을 한번 읽어보시라고 설득하니 이때부터 온 집안이 교리를 배워 영세 입교를 서두르게 되었습니다. 시일이 지남에 따라 비신자들까지도 황 루카의 신심과 열성, 그리고 이에 못지않은 그의 훌륭한 예의범절에 감탄하였습니다. 그때 페레올 주교가 조선에 입국하자 황 루카는 성교회를 위해서 자기 일생을 바칠 것을 주님께 서약하였고 페레올 주교는 처와 별거한다는 조건하에 황 루카를 사제품에 올리려고 계획을 세웠으나 교황청에서 거절하였다고 합니다. 그 후 페롱 신부의 한문선생 겸 전교회장 일을 맡아 수행하던 황 루카는 베르네 주교를 돕게 되었습니다. 그는 주교와 함께 회재직지라는 원고를 썼고 다블리 주교를 도와 번역 출판과 그 교정에 힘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포졸들이 다블리 주교를 잡아 몰려들자 다블리 주교는 황 루카에게 안전한 곳으로 피하라고 권하였습니다. 그러자 황 루카는 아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오늘까지 주교님을 모셔온 제가 피신한다니 될 말입니까? 주교님은 혼자 천당 가시려는 심사이신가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결국 주교와 신부들과 함께 잡혀 서울로 압송되었고 그는 1866년 3월 23일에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는 다빌리 주교와 다른 두 신부들과 함께 보령 갈매못으로 끌려가서 참수형을 받아 치명하였습니다. 이때가 1866년 3월 30일이요. 그의 나이는 54세였습니다. 그는 1968년 10월 6일 교황 바오로 6세에 의해 시복되었고 1984년 5월 6일 한국 천주교회 창설 200주년을 기해 방한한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에 의해 시성되었습니다.
365일 당신을 축복합니다.
섭리. 섭리는 언제나 구유에서 시작됩니다. 섭리는 매우 자연스럽게 역사하기에 은총과 자연을 분간하기 힘듭니다. 섭리는 분명히 양쪽을 모두 활용합니다. 한편 하느님의 손길을 강요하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의무를 수행할 때 정신과 의지와 마음과 육체적 힘을 바치려고 노력하고 인도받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 하느님의 너그러우신 손길은 그분을 찾는 모든 이를 보살펴 주십니다. 에즈라기 8장 22절.
지금까지 시카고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 제공 가톨릭 한마당이었습니다.